1641번째입니다. 누구에게나 있다. 치명적 약점. 누가 그러더라. 누구에게나 치명적 약점이 있다고. 드러내기 힘드니 드러나지 않는, 드러날 턱이 없는 약점, 치명적 약점. 정말 당신에게도 그런 게 있나요? 없는 줄 알았는데 있는 것도 같고 없는 것도 같고, 머릿속 마음속 깊은 그 어떤 곳에 어쩌면 그리 꽁꽁 싸매어 눌러 파묻어 놓아서 아무리 내가 나지만 얼마나 그래놨으면 내가 다 잊고 아예 몰라지게 되었는지, 치명적 약점이란 단어조차 입에 올리기 두려운 그 무엇이요. 살아있는 동안은 어찌어찌 묵히겠구먼 죽어서까지 그럴 수 있는지는 모르겠소이다. 누가 그러더라. 누구에게나 치명적 약점이 있다고. 드러내기 힘드니 드러나지 않는, 드러날 턱이 없는 약점, 치명적 약점. 정말 당신에게도 그런 게 있나요? 없는 줄 알았는데 있는 것도 같고 없는 것도 같고.